어? 천천히. 야, 이거 미쳤지, 나 루시안인데. 응, 무빙.
적어도 저 세상
용가리님, 저 루시안입니다.
길을
어디서? <laughs> 졌으면 뜯겨야겠지?
우리가 잃어버린 시간을
맛있는 포골?
그리고 되지.
어? 이거 잡아. 탈 잡았고?
처치했습니다.
우마이! 킹시안.
내가 쏜 모두
어, 가는 중, 가는 중.
내가 구한 모두
오케이. 그만. 핑알 바이기까지 이득이죠? 아, 오케이. 서포트. 아! 잠깐만요. 빠질게요. 너무 루시안이라서 안 된 느낌 있었어. 오케이.
아군이 당했.
조절 잘했어.
야, 타리! 밑조심. 캬! 탈론. 아! 다릭자! 안 돼요. 좋다. 어? 잡았다. 나이스! 1코 때 루시안은 신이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친구들. 자, 폭을 먹어볼까요? 쪼압! 맛있고.
계속될
어? 야, 너
아내의 영혼의 마법으로 빛나
이거 또 <laughs>
괜찮겠지.
오케이. 이거 또라이네, 서포터. 아, 좀 비켜봐. 폭을 좀 뜯게, 친구들아. 아이, 개이새끼. 아이씨, 까비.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온다고요?
일이 너무 잘 풀리는 것 같다고 조심해도 좋을 거다.
이거 뭐 어떻게, 어떤 큰 각을 보고 계신 거예요? 야, 나 빠져봐. 나 이거 밀게. 어, 나 일단 밀게. 다이브 치자, 우리 그러면은. 오, 여기까지. 포골. 우와, 나이스! 라고 하기에는 무적이 있네? 어우씨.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좀 무리긴 한데. 까비. 붙어. 아, 뭔가 좀 아쉽네. 그만하자. 야, 가자, 가자, 가자. 아, 줄 필요 없어, 줄 필요 없어. 아니야, 나 퀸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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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퀸부터. 퀸 죽으면 딜 없어. 그렇지. 천천히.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 빵먹을 새끼들. 아씨. 야, 빵머리, 야, 빵, 아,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아니, 무적, 씨발, 야, 얘들아, 아우, 아씨. 야, 이거 다 잡아봐, 얘들아. 노스페이가 노이거든?
적을 처치.
빵머리 컷. 대머리까지 가야 돼, 얘들아.
더블
나이스, 대머리까지. 게이까지, 그렇지. 나한테 집착 그렇게 심하게 하면 안 됩니다. 나 우리 팀 에이스 아니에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그만, 그만, 그만. 맞아, 맞아, 맞아. 나 내가 좀 무리했어. 풀 빠졌는데, 방금? 우와!
더블
지렸다.
학살 중
나이스. 아, 야, 포탑 붙어. 아, 레드, 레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렇지. 아, 나 집 가야 되는데, 얘들아. 나 돈 많아. 아, 왜 집을 안 갔어, 베이가님? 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이게 AP 나서스의 힘인가? 지리네. 빠박이! Q 한 피해. 아이.
제압되었습니다.
아, 죽어야겠지?
날뛰고 있습니다.
죽어야겠지? 이게 1tier 루시안이다. 먹자. 힘이 나에게 온다요. 용까지, 용까지, 용까지 플러스 해야 돼, 얘들아. 나는 mid CS 먹을게. 알아서 먹어봐. 아이씨, 정화들걸. 짜증나네, 은근히 저거.
없었습니다.
좋았다. 와, nice, nice, nice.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렇지, 나이스. 가능?
학살 중
나이스! 아니, 진짜 탈론이 너무 좋긴 하다. 이거 뭐야? 깍!
미치겠지.
깍! 깍! 죽으러 왔어요, 깍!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에이, 문도형, 저 왔어요.
전장의
이건 봐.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나이스. 컷! 그렇지. 레드로 피 좀 채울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슬슬 못 막나? 베이가가 문도를? 이거 좀 힘들어지는데?
파괴했습니다.
밀어야 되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빠질게. 잡아야 되는데? 잡아봐.
전사
아프죠? <laughs> 마사지 좀 심하게 합니다, 저는. 아니, 왜 이거 밀어야 돼, 얘들아? 아니, 뭐 두 대 맞춰 밀리는데, 포탑이 피가? 어? 아니, 좀 와봐, 얘들아. 이거 밀어야 돼. 아니, 이거 미드 포탑 피가. 아니, 그니까, 미드 포탑 피, 아니, 얘들아, 제발. 아니, 미드 포탑이. 아니, 야, 얘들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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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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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밀어야 되겠는데? 야, 이가 죽지 말고 있어봐. 게임을 끝내고 시작하자, 이거. 문도 안 오면 밀 수 있거든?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쟤 안 와, 뇌가 없어가지고. 급발진은 좀, 아, 안 될 것 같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야, 이거, 아씨, 빠져야겠는데? 아니, 이가 왜 죽은 거야? 가만히 있어. 아니, 왜 탑새끼들 안 죽는 법을 안 배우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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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왜? 아니, 살이만 되는데 왜 자꾸 죽는 것밖에 안 배워, 애들이. 아하, 문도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비키세요. 궁을 다 쳐맞으려고 하네.
비켜. 어, 씨발. 오케이. 가지셈. 1차 줘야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야, 레이드 한다. 어어! 아, 씨발, 아, 잠깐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아, 잠깐만. 나도 레이드 당함! 미안! 아니, 문도 레이드 구경하다 나도 레이드 당함. 고멘. 사형 맛있고. 은근히 바람상 좋은 것 같아, 진짜로. 1tier급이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밀고. 천천히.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Top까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좋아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니, 급발지 마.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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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아니, 야, 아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씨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니야, 무적이 있잖아, 탈론에. <laughs> 아니, 다이애나 무적이 있다니까? 적서프 무적이. 아씨, 잠깐만. 아야, 아, 씨, 아, 집까지.
적이 학살 중입니다.
좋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까지. 잡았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와, 풀, 아! 아니, 풀이 있어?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뜨! 아, 미친. 아, QPR 쓰다가, 아, 이거 좀 아쉽다. QPR 쓰다가 그 풀이 없어. 아, 좀 아쉽네.
일이 너무 잘 풀리는 것 같다고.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막을 수 있나, 나 없이? 야, 탈론도 녹인다.
전장의 지배자.
자, 배런 먹어주고, 밀자. 아니, 왜 이렇게 뻗탱겨, 얘들아? 아니, 자꾸, 씨, 희망 없는데 자꾸 버티네? 이 귀여운 녀석들. 미드와, 미드와, 그냥 뚫어버려.
길 잃은 영혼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비키자, 얘들아, 이제. 희망 없는 거 알잖아, 얘들아. 오, 좋은데?
적을
아니, 다이나 궁 잘 쓰긴 한다. 컷!
전장의
컷! 여기까지, 여기까지!
도저히 막을 수
컷! 그렇지! 픽! 픽!
소환사 한 명 게임을
원딜 차이, 캐리.